사단법인 포항생명의 전화는 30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개최했습니다. 포항생명의 전화 이수현 이사장은 앞으로도 가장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랑을 실천하는 기관으로 나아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포항생명전화가 최선을 다해서 가장 어두운 곳, 가장 낮은 곳, 가장 어려움에 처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상담과 기도와 또 사랑과 교제와 아름다움으로 실천하는 기관으로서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높여드리는 기관으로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드리며.
포항생명의 전화는 그동안 시민상담교실을 통해 1,100여 명의 상담 봉사자를 배출했으며 부설기관으로 가정폭력상담소와 경북자살예방센터를 두고 있습니다.